와, 이 사람 한번 꼭 한번 만나보고 싶었다라는 분을 선정해서 대신 만나서 얘기를 들어보고 그분의 진솔한 마음을 끌어내는 더 피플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권프로고요.
김프로입니다.
이분은 진짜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아, 정말 요즘에 가장 국가적으로 이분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고 싶었던, 그동안은 입이 있어도 말을 못하고 하셨던 분입니다.
<laughs> 네.
산업통상부의 김정관 장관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세요, 장관님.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뭐 다들 바쁘시긴 한데 지난 한 두세 달 동안 제일 바쁘시고 마음고생도 제일 많이 한 분 한 분을 꼽으라면 단연 장관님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좀 수척해지실 것 같기도 하세요.
예. 예.
사실 지난 일요일에 처음 하루 쉬었거든요. 딱 하루 쉬었는데, 일요일 하루 쉬었는데,
아, 일요일인 하루?
원래 일요일은 원래 쉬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집에서 먹었더니 아, 그렇게 마음이 편하고 좋더라고요. <laughs>
요즘도 러트닉 장관하고 좀 가끔 얘기를 하시나요?
네, 시그널을 통해 가지고 종종 이야기를 하고, 야, 너 때문에 힘들었다는 이야기도 하고, 나도 마찬가지다 이야기도 하고, 서로 그냥 농담 반 뭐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 예. 사실 이렇게 화면에 나오는 러트닉 장관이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것도 볼 수도 있긴 한데 좀 이렇게 예의 바르고 공손하고 그런 면은 전혀 없는 이미지잖아요.
좀 터프하죠. 네.
터프하고 또 이렇게 약간 hustler라고 할까? 또 백그라운드 그런 사람이라서 야, 쉽지 않겠다. 어떠셨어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미국의 뭐 애국자 같다. 미국의 공직자들은 저렇게 철두철미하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이제 국익을 위해서 한 분이라는 생각을 했었고, 제가 정말 감동을 했던 게 협상을 한 와중에 저희가 아침이 그쪽은 밤이고 그쪽 밤이 이쪽 아침이거든요.
국익을 위해서. 그렇죠.
근데 저희도 뭐 한국은 아침 일찍 밤늦게 일하는 게 굉장히 어떻게 보면 공직자들은 당연히 그런다고 <laughs> 생각들 하는데 이분도 똑같더라고요.
예.
예, 똑같이 해서 저도 아, 정말 열심히 일한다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미국과의 협상이 좀 진전이 될 수 있었던 배경에 장관님과 러트닉 장관 사이에 개인적인 어떤 그 스토리, 9.11에 관련된 그 스토리들이 좀 알려졌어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도 그때 어떤 상황인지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해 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사실은 알리면 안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지금 계속 협상이 있고 러트닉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그게 알려지게 돼서 오히려 제가 좀 러트닉한테 좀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근데 그 상황이 그 당시는 어떤 뭐 협상 이런 게 아니라 일종의 이제 친구처럼 됐는데 굉장히 뭐 미운정 고운정이 들었는데 <laughs> 그 시기가 좀 여러 협상도 뭐 일종의 교착 상태이기도 했지만 그거보다는 진짜 제 진심으로 한번 참여를 하고 싶었었어요.
예. 예.
이제 그 9.11 때 하는 그런 그 본인이 있었던 회사 사람들이 다 9.11 다 사망을 하고 하는 행사 일정이 있어가지고 진짜 진심으로 한번 협상은 논외로 하고 한번 진짜 제 진심으로 한번 가서 한번 추모를 하고 싶다고 했었던 건데, 이 협상과 협상에서 제일 중요한 게 제가 생각에 열린 마음으로 이걸 보느냐 안 보느냐 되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음. 네.
저도 마찬가지고 뭐 상대편도 마찬가지고 그 부분이 그 당시에 우리 외환사정 관련된 그때 제일 어떻게 보면 교착 상태였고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이 이렇게 큰 나라에서 그 정도 돈도 못 한다는 게 말이 되느냐 하는 그런 선입관도 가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당시에 이제 그를 만나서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고 한국이 외환위기했던 경험 그런 이야기도 하고 제가 뭐 저 개인적으로 반지판 이야기도 하고 우리 집에 뭐 반지가 <laughs> 금반지가 하나도
네.
아.
없다 <laughs> 이야기도 하고 그때 다 금모으기 하면서 한국 사람 대부분이 결혼 반지가 우리 연배에는 다 없다.
사실 미국 사람의 입장에서 정말 이해하기도 어려울 뿐더러 어떻게 보면 그 이해를 넘어서면 감동이 있을 수 있는 얘기죠.
이해 어렵죠. 예. 예. 네, 그런 이야기도 하면서 그만큼 한국 사람들한테 일반인들조차도 외환위기, 외환 보유고 달러 이슈는 중요하다.
네. 음.
그러면서 미국은 우리하고 동맹 관계인데 뭐 이런 이야기도 하면서 좀 마음을 열고 같이 어떤 물꼬를 트는 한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마지막이 정말 드라마틱했던 것 같거든요. 그 일본에서 얘기하다가 비행기 타고 넘어와서 마지막 그 합의가 이루어지는 그 과정, 그리고 그 트럼프 대통령이 tough negotiator 하는 그 마지막 과정만 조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제가 이게 이것도 사실 좀 조심스럽습니다. <laughs> 이게 협상 관련해서. 근데 마지막은 딜이 이게 저희들도 안 될 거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 전날 내부적으로는 일종의 plan B처럼 이게 어떻게 할지를 거의 잠 한숨도 못 잤었죠.
네.
이게 저희 입장에서는.
어허.
그리고 또 하나는 이 과정에서 만약에 많은 정상들이 오시는데 제일 중요하신 분이 이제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제 시진핑 주석님 두 분이 오시는데 한미 간에 이것 때문에 좋지 않은 장면들이 이제 언론에도 나게 되고 그리고 내용이 굉장히 험한 내용들이 나오게 되고 한국 땅에서 그럼 저는 속으로는 이제 내가 공무원 한 100일 했는데 이 정도 하고 <laughs>
그렇죠. 두 분이죠. 네. <laughs> 그만두시나.
이건 누군가 뭐 책임을 지거나 뭐 해야 될 텐데, 뭐 협상 당사자 입장에서 이건 빼도 박도 못하는 상황이라는 생각도 했어요, 이게.
음.
마지막에는 그런 생각은 들더라고요. 이제 이런 해서 이제 러트닉하고 하면서 메시지 관리는 좀 하자. 이런 일은 파국은 안 생기게끔 좀 했으면
예.
음.
예.
좋겠다. 그러니까 우리가 협상에 거의 이제 몇 가지 이슈만 남아있는 상황인데 이걸, 이 이슈는 계속 좀 더 논의를 해가지고,
음. 예.
이게 양국의 정상들이 좀 웃는 낯으로 좀 마무리는 짓게 하고, 그러니까 서로 우리 협상 당사자 입장에서 둘이서 뒤는 깨지 말자.
예. 아하.
너도 러트닉 장관도 마찬가지고 저도 마찬가지고 일종의 체면은 할 정도의 어떤 양측의 이 말을 맞추자. 그러니까 저도 미국, 저 무슨 말 생각을 했냐면, 미국과의 지금 몇 가지 쟁점이 있는데 협상이 잘 됐기 때문에 에이펙에서는 아니더라도 조만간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는 정도를 제 생각했던 메시지였고, 러트닉 장관님한테도 이 정도 메시지를 미국 측에서 내줬으면 좋겠다는
음. 음.
네.
이 정도였었는데, 그 메시지가 이제 미국 측에서는 굉장히 좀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인 거죠.
아.
아, 한국이 안 할라나 보다, 이렇게?
예, 한국은 더 이상 안 물러서고 <laughs> 아, 일어나
아.
아, 오히려 배수의 진처럼 느꼈다.
보다. 오히려 베이신 그런 생각이죠.
아.
그래서 의외로 전 전혀 그런 의도는 없었습니다.
음.
솔직히 그런 의도는 전혀 없었고, 어찌됐든 간에 한 시간 뒤에 오는 메시지가, 우리 측하고 일단 서로 접점을 찾을 수 있는 안이 와가지고,
어.
음.
오.
그래서 저도 정말 이게 진짜 바로 직전입니다.
그게 한미 정상회담 바로 직전의 상황이죠.
바로 직전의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도 화면을 보다 이게 내 지금 하도 보고 싶은 걸 이게 해가지고 눈에 좀 헛것이 보이나 <laughs> 환영이 보이나 이런
아.
아.
생각이 들 정도로 왔는데,
아, 미국에서 메시지가 왔는데.
그 이메일이 뭐가 왔는데, 예.
네, 왔는데 이게 다시 블랙했다가 다시 해서 봤더니 <laughs> 이게 그 문자인 거예요. 그래서 바꿔도 이게 믿어지지 않아요. 다시 러트닉한테 이거 진짜냐
어.
와.
진짜냐 이렇게 했더니 맞다. 너 그냥 이 정도면 되겠느냐 해가지고 바로 이제 우리 유용호 실장님한테 이야기를 하고 이제 이 라인을 통해 가지고 이제 아, 이 정도면 할만하다는 게 오고 해서 이제 이게 굉장히 급속도로 이제 됐던 거죠.
예. 아. 음.
와.
마지막에는 정말 저희 생각에는 정말 지금 생각하니까 이렇게 웃으면서 말씀을 드리는데, 아, 당신은 정말 피가 말랐습니다.
그렇죠. 그게 이제 뭐 분할 조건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포괄하는 내용이었겠네요.
예, 예, 예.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5대5가 지금도 아쉬운 부분이고, 내 국회 쪽에 뭐 비준 이야기 할 때마다 아, 비준을 해서 우리를 좀 이렇게 손발을 묶지 마시고 우리한테 여지를 줬으면 하는 부분들이 이제 그런 부분들인데, 5대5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생각해도 이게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5대5를 한다면 우리한테 최소한도 한 20년 기간 안에 일종의 원리금 상환이 어려울 경우에는 최소한 더 5대5는 안 된다.
음. 네.
우리한테 더 많은 비중이 그 전에 우리한테 와야 된다 하는 내용이라도 우리가 담자는 내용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마지막에 되면서 정말 협상이 됐던 걸 생각하고, 누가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음,
협상은 협상장을 뭐 이렇게 박차고 나올 수 있는 용기 있는 사람이 이긴다고.
음,
저 그 생각도 들고, 정말 저 개인적으로도 저도 이제 회사 민간에 있을 때도 수주 이제 협상에서도 그런 과정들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이제 막판까지 이제 막판에는 한 100만 원, 한국에서는 100만 원, 미국에 있을 땐 1,000불, 뭐 이 정도가 이제 마지막 협상 단위에서 이게 왔다 갔다 하는 단위들인데, 단어 하나하나 가지고 할 때가 마지막 순간에 그런, 예, 기업에서 있는데, 여기서도 비슷한 게 있더라고요.
그 기업에서 하신 일인데, 음, 음.
하면서도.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막판에 정말, 정말 심장이 쫄깃쫄깃해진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저기, 저기.
<laughs> 막 타더라고요, 타.
전 저것도 좀 궁금하긴 했습니다. 그때 장관님 국회에서 말씀하셨나 기자회견에서 말씀하셨냐, 이 내용 중에 공정한 게 어딨냐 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어쨌든 우리는 불이익을 최대한 막아내는 게 목적이니까 뭐 불공정하더라도 우리가 최대한 방어를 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던 것 같은데, 이제 그게 사실 끝은 아니잖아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우리의 국익을 방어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앞으로는 좀 어떤 부분들이 좀 남아 있어요?
이게 여기까지 오면 이제 우리 안에서 이제 특별법을 이제 국회에 제출했으니까 국회 논의를 충분히 거쳐서 우리 국익이 반영될 수 있는 안, 지킬 수 있는 안 가지고 가야 될 것 같고, 이제 미국하고 입법이 돼야 되는 거죠.
네. 입법이 돼야 되죠, 그죠?
저희는 이 내용이 어떻게 보면 국회와 국민들의 동의를 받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예.
그렇게 하고 나면은 넥스트가 다음이 이제 미국과 이제 구체적인 프로젝트를 어떻게 해 나갈 건지 중요한 과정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조금 전에 이제 공정하냐 이슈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는데, 아마 모든 국민들이 이 딜을 지켜보면서 그게 여든 야든 모든 국민들의 생각이 비슷했을 겁니다. 그 비슷한 마음을 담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이게 어떻게 보면 우리 돈을 투자를 하는데 수익 배분이 5대5 하면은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그게 조심스럽긴 한데 이게 말이 되느냐 하는 생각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일어나게 만들 수밖에 없는 입장이잖아요. 근데 여기까지라면 다음은 그러면 구체적인 프로젝트 할 때 어떻게 해 나갈 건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 분야에서 우리 기업의 이익, 기업의 미국에 진출하는 거, 그리고 원리금을 온전히 상환받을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중요한 과제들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렇죠. 사실 국민들이 그런 정도의 뭐랄까요, 이 배경 지식이라든지 이해는 좀 전보다는 훨씬 많이 진행이 됐다고 보는 게, 사실 한미 FTA니까 관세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 15%를 지키기 위해서 지금 없던 관세 15%를 지키기 위한 건데, 이제 그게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특별히 뭐 주변국인 일본이라든지 뭐 이거 다 이제 같은 뭔가를 통과해야 되는데, 사실 상대평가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이게 뭐 절대적으로 우리가 잘했다, 뭐 더 개선이 됐다 이런 거라기보다는 주어진 환경, 어쩔 수 없는 환경 내에서 우리가 얼마나 베스트를 다하고, 그게 또 사실은 이게 무역에 관련된 거니까 상대적인 평가가 좋은 게 상대적인 우위를 미국하고의 비즈니스에서 타 국가에 대해서 우위를 점하는 결과가 나올 테니까, 그래서 성적표를 조금 더 후하게 드릴 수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알겠습니다. 그 자동차 관세 그때 소급하는 거 한번 추진해 보겠다라는 얘기를 얼핏 하셨던 것 같은데, 뭐 일본 같은 경우는 소급을 했죠. 그러면 우리도 관세 냈던 거 좀 돌려받을 수 있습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다 소급을 하고 싶죠. <laughs> 한데 이제 뭐 이게 미국이 다른 나라하고 해온 것들도 있고, 그래서 저희들이 일단 법안 제출했기 때문에 11월에 법안을 제출하면은 그 법안 제출한 날에 1일자로 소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저희들이 러트닉하고 계속 러트닉 장관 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 법안을 제출했다 연락을 했고, 미국에서 굉장히 좋은 반응이 왔습니다.
네.
그래서 11월 1일자부터 소급하는 걸 이렇게 할 예정이고요.
예.
아,
유럽 같은 경우도 유럽이 또 이제 미국하고 협상안을 가지고 법안을 제출하고 나서 미국 같은 경우는 8월 달에 제출했고 8월 1일자로 지금 이제 소급해서 적용이 됐거든요. 그런데 그 소급하는 그 관보가 게재된 게 9월 말에 게재가 됐는데, 저희는 이제 제출했는데 가급적이면은 이 소급한다는 관보 게재조차도 좀 빨리 하자는 식으로 지금 미국하고 협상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이제 소급에 대한 지금 대강의 합의는 있고, 그 어느 스케일로 할 거냐, 시기를 어떻게 앞당기고 뒤로 미룰 거냐, 요 협상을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11월 1일자를 하는 시기를 할 수만 있으면 우리 기업들이 빨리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빨리 관보 게재가 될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겠죠. 예. 그리고 사실 그 막대한 국부가 미국에 어쨌든 정부 주도로 투자가 될 일인데, 이게 사실 뭐 장관님도 미국에 상당한 연을 갖고 계시고 저도 미국에서 좀 비즈니스 해보면 야, 이걸로 돈 벌 수 있을까? 그리고 이게 미국의 국익과 한국의 국익이 같은 방향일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단 말이죠. 그러면 이제 그 딜 아래서의 개별 투자 프로젝트들을 이제 미국과 이걸 잘 얘기를 하셔야 될 텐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진행되고 있고, 또 그러면 우리 기업들이나 미국 기업들이 거기에 참여하게 될 가능성이 많잖아요.
맞아요.
네네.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일단 그 MOU 틀에서는 일종의 이제 거기에 참여하는 기업들이 한국 기업을 우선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예.
또 하나는 프로젝트 매니저가 저희가 선발해서 한국 측 인사가 매니저를 하도록 일단 되어 있습니다.
네.
오.
그 부분은 저희들이 일종의 보험 성격으로 좀 일단 기본적으로 담아놨는데, 중요한 건 우리 기업 중에 어느 분야에 어느 기업이 여기에 참여가 가능하고 할 것인가에 대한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저희 입장이나 미국 입장에 서로 공통의 이해관계가 있는 분야들이 있습니다.
예.
지금 최근에 많이 나온 게 중에 하나가 이제 원자력 발전소 이야기가 나오는데, 미국이 원자력 발전소를 굉장히 많이 짓고 싶어 합니다.
많이 지어야 되죠.
근데 아쉽게도 미국에서 원자력 발전소를 지을 수 있는 회사라든지 설비를 제작할 수 있는 회사가 미국에 없어요, 이제.
맞습니다.
그런 분야에서는 한국 기업들이 들어갈 여지가 굉장히 많이 있고, 또 하나 분야 이제 핵심 광물 분야.
네.
미국도 마찬가지고 저희도 마찬가지고 이쪽에 공급망 이슈가 굉장히 크게 부각이 되고 있는데, 한국에 굉장히 좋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예.
그걸 정제하거나 정련할 수 있는 기업들이 있어서 이런 분야에서 서로 양국의 이익이 서로 이렇게 맞는 분야가 있고요.
음. 네.
또 하나는 이제 AI라든지 이런 분야에서도 우리 입장에서도 미국의 기술이나 이게 필요한 분야가 있고, 미국 입장에서는 우리의 제조 역량이 필요한 분야가 있어서 저희가 할 수만 있으면 양국이 서로 접점을 찾을 수 있는 분야, 그리고 한국 기업들이 적극적인 롤을 할 수 있는 분야, 그리고 또 하나는 이런 과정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원리금을 어차피 우리가 지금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투자를 충분히 회수할 수 있는 분야 정도를 가지고 지금 기업들하고 지금 우리 내부적인, 우리로 치면 이제 밀당의 과정들이 서로 있고, 이런 프로젝트들을 미국 입장에서 충분히 생각하는 분야들이 있어서 그런 분야를 저희들이 지금 준비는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2천억 불이 단 한 푼도 1달러조차도 허투루 쓰이지 않고 우리와 미국의 상호 이익되면서 우리 기업들이 경쟁력을 확보하고 시장을 늘릴 수 있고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분야로 활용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예정입니다.
음. 어쨌든 그 정부 주도의 투자에 우리 기업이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는 경우든 아니면 민간 차원에서 사실 기업은 기업대로 또 미국에 많은 공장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돼 있잖아요. 미국 시장이라는 게 지금 워낙 중요한 시장이니까. 지난번 조지아 사태도 있었습니다만은 미국과의 협상의 아젠다 중에 우리 기업들이 진출한 그 팹 그리고 공장들에 대해서 저도 가보면 야, 이게 미국 사람만 고용해가지고는 이 경쟁력 없다.
네, 맞습니다.
그건 트럼프 대통령도 잘할 거예요.
예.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 현장 그 기능 인력들, 근로자들이죠. 이분들이 가급적 많이 가야 된다. 그리고 최대 패권국인 미국의 제조업 부흥을 위해서 우리의 기능 인력들이 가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그냥 이분들을 단기 파견 6개월이나 1년 가르쳐주고 와 이게 아니라 제 생각은 그분들이 거기서 안정감 있게 정착을 하게 하고 그분들의 2세들 이런 친구들이 미국의 공교육을 받고 그 친구들의 선택에 의해서 미국의 주류에 편입될 수 있도록 그것까지 좀 그 협상을 해주시면 10년, 20년 이후에 아, 그때 미국과의 그 제조업 부흥을 위한 우리의 이민이 굉장히 큰 의미 있는 미국 내 한국인 커뮤니티가 생기고 또 그분들의 2세들이 미국의 정말 좋은 직장이나 이런 데 가서 다시 한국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선순환을 만들어내는 것도 장기적으로 한번 협상을 해주셔서 그냥 예전처럼 화이트 칼라 몇 분 보내고 아니면 단기적으로 취업해서 불안한 가운데서 일하다가 다시 돌아와야 되는 그것도 다 비용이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한 협상도 어차피 tough negotiator니까 <laughs> 좀 해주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좋은 말씀이십니다. 제가 이제 조지아 가서 보시면 거기에 있는 현대차 공장이나 LG 배터리 공장 보면, 야, 이건 우리 아니면은 할 수가 없겠구나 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그렇죠. 예.
거기 가서 이제 조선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예를 들면 우리 특히 최근에 이제 비자 이슈가 있어가지고 이슈가 됐는데, 그 문제는 아마 조만간에 미국 측에서 해답을 찾기로 되어 있습니다.
조선도 그렇고요. 예.
이제 그래서 그 부분이 해결될 텐데, 이제 지금 말씀해 주신, 제안해 주신 분야는 그거보다 더 근본적인 이슈인데, 한번 저희들이 한번 생각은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왜냐하면 우리나라도 <laughs> 사람이 필요하기도 하고, <laughs> 네, 우리나라 사람이 필요하기도 하고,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 부분이 있어요. 근데 미국에 거기 가서 정말 성공하려면 한국의 숙련기능 인력들이 필요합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과거에 이민사에서는 미국 사람들이 하기 싫은 것들이 가서 우리가 해놨다면, 지금은 미국 사람이 할 수 없는 영역들에서 우리가 진출을 하는 건데, 그건 새로운 영역의 어떤 미국 진출인데, 제가 뭐 조심스럽기는 합니다만은 한번 제가 한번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맞죠. 예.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UAE 순방 관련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했는데, 저는 그 UAE 순방에서 되게 특이한 현상을 하나 발견하게 된 게, UAE, 싱가폴, 터키, 뭐 젠슨황, 샘 알트만 이런 부분들의 공통점이 자꾸 와서 뭘 하재요, 한국이랑.
네, 네.
그래가지고 제가 그게 왜 그런지 그 당사자분들한테 취재를 좀 해보니까 그 국가들 입장에서는 미국이 지금 보호무역주의에 나서고 있는 게 좀 무섭고, 중국의 공산당과 뭔가 일대일로로 거래를 했을 때 부작용을 받고, 그러면은 그렇게 자기들을 위협할 만한 패권 국가는 아니면서 기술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제조 기반도 있고 IT 능력도 있는 한국이랑 파트너십을 되게 맺고 싶어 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서 우리가 그런 존재야? 라는 생각을 저는 했었거든요. 근데 장관님은 이제 유엔 순방 때도 그렇고 이렇게 많은 해외의 어떤 그 인사들과 얘기를 나누실 텐데 요즘 국제사회에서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좀 어떻습니까?
제 생각에는 APEC 하면서 각 정상회의도 참석을 하고 유엔, 싱가포르 말씀 싱가포르도 마찬가지로 하는데 우리나라를 보는 시야가 시각이 그 몇 년 사이 굉장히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첫째는 한류라는 그런 문화적인 붐이 불면서 우리나라를 바라보는 게 한국이 매력적인 나라 중에 하나가 지금 돼 있는 게 크고요.
네. 네.
그게 정치 지도자들이 한국하고 뭔가를 하려면 그 나라의 국민들 사이에서 한국을 바라보는 눈이 좋아야 될 텐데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게 안 될 텐데 그게 첫째 차이가 하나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두 번째는 산업적인 측면에서 저도 깜짝 놀란 것 중에 말씀하신 대로 어느 나라를 가든지 간에 한국하고 뭐가 있냐면 협력할 거리가 있는 겁니다.
네. 아하.
반도체면 반도체, 자동차면 자동차, 선박이면 선박, 바이오면 바이오, 심지어는 음식, 컨텐츠 모든 분야에서 한국은 어느 나라든지 간에 한국하고 뭔가 할 거리가 있는 거죠.
그렇죠.
뭐 한두 개의 거리가 아니고 심지어는 UAE는 이제 이 원자력도 있죠. 심지어는 우리가 방산까지 이렇게 나가잖아요.
그렇죠.
거리가 있죠. 세 번째는 이게 지도자의 힘이라고 생각을 또 하는데 한국이 가지고 있는 어떤 민주화된 역량 그리고 개방화된 문화 이런 내용들이 삼박자가 고루하다 보니까 한국에 대해서 바라보는 게 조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미국도 좀 버겁고 중국도 좀 버거운데 한국은 매력도 있고 할 것도 많고 정치적인 예를 들어 리더십이 민주화되어 있는 나라고 하니까 각 나라마다 저희들한테 요청이 뭐냐면 한국은 뭐 좀 하고 싶다.
음.
여기 이렇게 있는 겁니다.
음.
이게 필요하고 상대방 입장에서 필요하니까 저희들한테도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고 이번에 UAE 가서도 느꼈던 게 대통령님께서 이제 첫 중동 순방을 하고 그때 첫 국빈 방문까지 이렇게 됐습니다.
필요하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래서 기존에 해왔던 원전과 방산에서 했던 걸 어떻게 하면 심화해서 발전시킬 것인가. 예를 들면 원전 분야 같은 경우는 바라카 원전을 통해서 했던 이 경험을 양국이 바라카에서만 끝나지 말고 제3국의 진출을 같이 하자 하는 형태까지 지금 발전을 해놓은 상황이고요.
아. 네.
중동에서뿐만 아니라 중동 지역이 뭘 하고 싶어 하냐면 한국의 culture를 일종의 메나 지역이라 하지 않습니까? 중동과 아프리카 지역을 포함해 이쪽 지역에 K컬처 허브로 하자 이런 뭐 제안도 서로
그렇죠. Middle East, Northern 아프리카죠. 네.
K컬처 허브를 중동으로 하자고요?
네, K컬처의 어떤 중동의 본산지 역할을 하자는 것도 저희들이 이야기를 했고, 조금 뒤에 좀 같이 이야기 좀 말씀 나누고 싶은 게 이제 AI 관련된
오.
음.
것들이 UAE가 뭘 하고 싶어 하냐면 스타게이트 뭐 데이터 센터 AI 관련해 손정의 회장님이 하고 있는 것들을 같이 사업을 하는데 거기서도 이걸 한국하고 같이 하고 싶어 해요, 이게. 왜냐하면 거기 들어가는 데이터 센터에 우리 HBM도 들어가야 되죠. 더군다나 거기에 들어가는 공조시설, 바람도 막아야 되고 물도 해야 되고 전력도 해야 되는데 이 모든 걸 할 수 있는 나라의 회사가 다 한국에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예,
뭔가 또 하나하나 떠오르네요. 예.
맞아요.
UAE 입장에서는 이걸 개별적으로 이건 어느 나라 거, 이건 어떤 나라, 다른 나라 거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한국하고 이렇게 굉장히 특별한 관계인데 이걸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효율적으로 원스톱 서비스가 되는 거죠.
음. 그렇죠. 원스톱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음.
그러니까 저희도 마찬가지로 그게 필요하고 하니까 그게 뭐 UAE, 싱가포르, 싱가포르 어느 나라든지 간에 최근에 이제 한국하고 협력이
음.
네.
일종의 간절한 의제가 됐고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이걸 어떻게 하면 이걸 어떻게 보면 페이퍼 안에만 있고 말로만 왔다 갔다 하는 것들을 현실적 구체적인 사업화시키고 현실화시킨 건 우리 당국 공직자들하고 기업이 함께 나가야 될 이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이게 왜 의미가 있냐면 그전에는 기업들 혼자 다 예를 들면 발전소를 짓는다 하면 개별 기업이 뛰었습니다.
음.
그리고 문화, 컨텐츠를 한다면 개별 우리 아는 회사들이 뛰었고 이렇게 뛰었는데 이것들을 하겠다는 주체가 지금은 그 상대방인 기업만 한 게 아니라 그 나라 전체가 이걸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나라가 하는 정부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정부하고 정부와 정부 간의 여기에 대해서 어느 정도 큰 틀이 만들어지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데 두 지도자가 이렇게 큰 틀을 만들어주니까 앞으로 저희 같은 이제 정부 부처 그리고 개별 기업들 입장에서는 길을 조금 더 훨씬 더 편하게 갈 수 있는 어떤 큰 계기가 만들어진다는 측면에서 UAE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각 나라들하고 협력하는 과정에서 열리는 게 한국 우리 기업들이 어떤 비즈니스 기회가 계속 팡팡팡 터지지 않을까.
네. 음. 사실 전 정부에서 이 한국과 UAE 간의 가장 큰 화두였던 게 300억 불 투자하기로 했다는 것.
음.
근데 지금 실제 전무합니다, 사실. UAE에 대한 접근은 우리가 거기에 어떻게 contribution 할 건지에 대한 명확한 걸 주지 않으면 그냥 저쪽에 돈 많지, 좀 오일, 그거 절대 안 통하거든요.
예, 맞습니다.
예.
이게 진짜
정말 UAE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contribution하고 그걸 구체적인 액션을 보여주면 그 사람들은 마음을 확 열어요.
예, 맞습니다.
근데 아, 돈 많다며 좀 뭐 이런 식의 접근은 그때는 그냥 악수하고 하지만 절대 안 하는 나라죠. 예.
음.
UAE가 아쉬워하는 게 이제 그런 분야죠, 이제.
미래죠. 예.
이제 뭐냐면 한국하고 할 게 많다고 생각이 되는데 한국 측에서 접근은 너무 파편적이고, 근데
예. 예. 그러니까요.
음.
UAE는 지금 UAE가 중동 허브라고 이렇게 딱 하는데 처음에는 그게 허브 전략이 있는데 지금 현재 최근에는 이 경쟁 상대들이 꽤 많이 생겼어요.
그렇죠.
이제 사우디도 하겠다고 말씀하신 카타르도 있고, 그래서 중동에서 이제 허브 전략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논의하고 있는 주제들만 듣더라도 딱 보면은 UAE 측에서도 이거 할만하다.
카타르도 있고, 예. 예.
물론 이제 그게 또 저희 입장에서는 그게 또 다 저희 숙제여서 <laughs> 뭐 부담스럽기는 한 부분이 있습니다만은 제 입장에서는 아주 의미 있는 부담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해볼 생각입니다.
그쵸.
2026년 준비되셨나요? 새해에는 투자 수익도 삶의 방향도 180도 바꾸고 싶다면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스타트 2026 Week 1 12월 13일 토요일 최장기 베스트셀러 돈의 속성의 저자이자 스노우폭스 창립자인 김승호 회장이 단 하나의 질문을 던집니다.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 그리고 그 자리에서 당신의 생각을 뒤흔드는 실전 Q&A가 시작됩니다. 위크 2 12월 21일 일요일 저속노화의 정희원 소장, 그리고 3프로TV 구독자가 사랑한 투자 전문가 윤지호 대표와 안유화 원장, 여기에 데이터로 세상을 읽는 송길영 작가까지 인생, 건강, 투자, 그리고 한국 사회 2026년을 관통할 모든 이야기가 단 하루에 압축됩니다. 얼리버드 마감 전에 위즈덤 칼리지 2026학년도 입학 등록만 하시면 이 모든 강연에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좌석이 한정돼 있어 등록 순서대로 선착순 마감됩니다. 지금 바로 망설이지 말고 영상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